유튜브에서 요리 영상 보고 아, 오늘은 요리 한번 해볼까 하고 따라해보면 그날은 맛있게 먹을지 몰라도 재료가 남아서 버리는 게 다반사입니다. 일주일에 5번은 해먹는 저조차도 이렇게 남은 재료는 냉장고에 처박아뒀다가 버리는 경우가 진짜 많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집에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고 모든 재료를 소금 하나까지 다 계산할 겁니다. 돼지고기 뒷다리살 하나로 정말 다양한 요리를 해서 일주일을 그냥 때우는 게 아니라 정말 맛있게 간단하게 창의적으로 재료는 거의 안 남기고 알뜰하게 먹을 수 있는 일주일 저녁 식단을 준비해왔습니다. 똑같은 뒷다리살이지만 한식, 중식, 일식 절대 안 질리고 일주일 맛있게 먹게 도와드릴게요.
자, 그러기 전에 우선 이 재료부터 한번 까봅시다. 모든 재료는 쿠팡 기준입니다. 당연히 시장이나 마트, 정육점을 이용하면 더 저렴하게 구매도 가능할 거예요.
총 재료비는 72,720원이었습니다. 상세 내역은 설명에 달아둘게요. 첫 번째는 뒷다리살로 만드는 짜그리찌개입니다. 제 고향 대표 음식 중에 하나예요. 돼지고기 250g, 미림 2스푼, 소금 살짝 넣어서 5분만 재워줍니다. 양파는 반개 깍둑 썰기하고 대파도 한 대 썰어주세요. 팬에 기름을 2스푼 정도만 두르고 고기 먼저 볶아줍니다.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채소 전부 다진 마늘 넣고 중불로 볶아줍니다. 이제 여기서가 중요한데 불을 최대한 약하게 줄이고 고춧가루 2스푼, 고추장 1스푼 반 넣고 잘 섞어주면서 볶아주세요. 이래야 고추기름이 뽑혀서 찌개가 아주 빨갛게 맛깔나게 나옵니다. 여기서 고춧가루가 타버리면 완전히 망하니까 걱정되면 아예 불을 끄고 잔열로 하셔도 돼요. 이제 물 600ml 넣고 간장 1스푼, 다시다 1스푼, 설탕 1스푼 넣어주세요. 다시다 대신 코인 육수나 참치액을 쓰셔도 돼요. 이대로 10분간 짜글짜글 끓여주면 끝인데 5분 정도 끓여주고 나서 두부 반모 넣어줄게요. 여기서 취향에 따라 애호박 넣어도 정말 맛있습니다. 자, 다시 5분 더 끓여주고 마지막으로 대파 살짝 올려주면 끝입니다. 이 정도면 1인 기준 이틀은 먹을 수 있으니까 가성비도 좋습니다.
사실 이 마지막에 청양고추가 살짝 들어가줬어야 됐는데 그게 좀 아쉽긴 한데 그냥 이렇게 한 국자 푹 퍼가지고 이 밥 위에 쫙. 와, 다른 건 몰라도 그리고 찌개를 좋아한다, 절대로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자, 다음은 일본식 고기 카레 만들어 볼게요. 이게 레시피는 진짜 간단한데 먹어보면 맛은 진짜 전문점 뺨칩니다. 양파 1개, 당근은 반 개 잘게 찹 썰어주세요. 최대한 볶는 시간을 줄이려고 잘게 썰어주는 거예요. 여기에서 또 팁이 있습니다. 이걸 그대로 전자레인지 용기나 봉지에 넣고 딱 6분만 돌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채소 볶는 시간을 최소 2배는 줄일 수 있어요. 이 일본 카레는 양파를 오래 볶는 게 핵심이거든요. 이제 팬에 식용유 넉넉하게 두르고 중불로 채소를 볶아줍니다. 양파가 어느 정도 갈색이 되기 시작하면 다진 마늘 한 스푼 넣고 양파가 완전히 갈색이 될 때까지 볶아주세요. 이제 뒷다리살 100g 넣고 같이 볶아주다가 고기가 다 익었으면 고춧가루 반 스푼 넣고 완전 약불에 30초만 볶아주세요. 여기다가 바로 물 330ml 넣고 이 고형 카레 1개, 케찹 3분의 2스푼 넣어줍니다. 잘 저어주면서 원하는 농도까지 졸여주면 끝입니다. 카레는 이왕이면 보기 좋게 담아서 후추 팍팍 뿌려주고 대파까지 얇게 썰어서 올려주면 어때요? 전문점 비주얼 나오죠?
일본식 카레인데 매콤한 느낌 나는 그런 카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왕이면 고기를 좀 큰 걸 올려서 아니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카레 전문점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아까 볶아놨던 양파랑 당근이 진짜 부드럽게 카레랑 어우러집니다. 이거는 그냥 카레 좋아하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하세요.
자, 다음은 뒷다리살의 대표주자, 뒷다리살의 바이블, 한국인의 소울 푸드 제육볶음입니다. 이건 이미 한번 올렸던 거니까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뒷다리살 400g, 성인 남성 기준 2인분 정도 됩니다. 양파는 반 개, 살짝 도톰하게 채 썰어줍니다. 대파도 한 대, 저는 이 심지가 싫어서 꼭 빼줍니다. 그냥 대충 썰어주세요. 고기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후라이팬에 고기 먼저 구워줄게요. 식용유는 고기가 안 들러붙을 정도만. 여기다가 바로 설탕 한 스푼 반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고기도 부드러워지고 양념이 고기에 잘 붙어요. 알룰로스나 스테비아 쓰셔도 됩니다. 한 80%쯤 익었을 때 양파, 대파 다 때려 넣어주세요. 잘 섞어주면서 대파가 숨이 살짝 죽으면 가장자리에 간장을 한 스푼 반만 둘러서 고기에 간장향을 확 입혀줍니다. 이제 불은 중약불로 줄이고 물 50ml 넣어주세요. 고추장 한 스푼 반, 고춧가루 한 스푼 반, 다진 마늘 한 스푼 반, 그리고 이 참치액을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후추를 취향껏 뿌려줍니다. 참치액은 다시다나 굴소스 이런 다른 조미료로 바꾸셔도 돼요. 잘 섞어주다가 너무 수분이 없고 좀 뻑뻑하다 싶으면 물을 살짝씩 더 추가하면서 볶아줍니다. 소스가 고기에 잘 섞였으면 다시 센 불로 올려서 수분이 다 날아가고 양념이 고기에 쫙 붙으면 끝입니다. 야, 제육 쉽다 쉬워. 이제 접시에 잘 담아주고 통깨는 그냥 데코용이니까 있으면 써주세요. 자, 이렇게 빨리 끝났는데 진짜 맛이 있는지 한번 먹어봐야죠. 아, 근데 이거 아시죠? 제육은 이 빛깔만 봐도 대충 감이 오는 거. 사실 진짜 별거 안 들어갔는데 웬만한 데서 사 먹는 거보다 훨씬 맛있어요. 이번에는 중식으로 넘어갈게요. 맥주랑 정말 잘 어울리는 깐풍육입니다. 제가 깐풍기를 진짜 좋아하는데 이 불고기용 뒷다리살 가지고 깐풍육을 해보니까 집에서 기름 많이 안 쓰고도 중국집 깐풍기 맛이 그대로 나오더라고요. 먼저 뒷다리살 250g 이 정도 사이즈로 잘라줍니다. 소금 2꼬집, 후추 뿌려서 재워둘게요. 탕수육 만들 때 쓰는 튀김옷을 만들 건데 감자 전분 150g, 물 충분히 부어서 10분 정도만 가만히 내버려둡니다. 그동안 다른 준비를 전부 해둘게요. 피망 한 개 찹 썰어주고 마늘은 8개 다져줍니다. 대파는 한 대, 흰 부분만 잘게 다져줄 건데 이렇게 밑둥을 돌려가면서 칼로 툭툭툭툭 쳐주고 그 다음에 썰어주면 좀 더 빨리 다질 수 있어요. 깐풍기 소스는 여경래 셰프님 레시피를 참고했는데 아니 이게 맛도 맛이지만 한식에 어지간하면 집에서 쓰는 재료들이라 너무 좋더라고요. 물 8스푼, 간장 하나, 굴소스 하나, 식초 3스푼, 설탕 1스푼, 후추 3분의 1스푼 끝입니다. 자, 이제 아까 전분을 보면 이렇게 전분과 물이 나누어져 있을 겁니다. 물을 다 버리고 나서 약간 뽀득거리는 이 신기한 상태가 탕수육 할 때 쓰는 전분 앙금이에요. 그대로 고기에 잘 버무려주는데 처음엔 잘 안 섞일 것 같지만 막상 하다 보면 또 잘 비벼집니다. 자, 이제 고기를 튀겨줄 건데 팬의 기름은 밑에 살짝 깔릴 정도만 부어주세요. 불고기용 고기니까 이거 기름 많이 안 써도 금방 익어요. 제가 나중에 시간 재보니까 팬에 꽉 채워서 3분 정도만 튀겨줘도 충분히 속까지 다 익습니다. 24cm 후라이팬에 두 번 나눠서 튀기니까 끝나더라고요. 맛은 겉바속촉 탕수육 느낌?
방금 썼던 팬 그대로 기름은 살짝만 남기고 버려준 다음 불은 중불로 놓고 바로 채소 볶아줍니다. 그냥 다 때려놓고 한 번에 볶으시면 돼요. 마늘색이 살짝 변하기 시작하면 불을 약불로 줄이고 고춧가루 한 스푼 넣고 30초만 더 볶아주세요. 빨갛게 기름이 뽑히면 미림 2스푼 넣고 섞어준 다음 소스를 전부 다 넣어줍니다. 불은 다시 중불로 맞추고 소스가 적당하게 졸아들면 여기다가 고기 넣고 딱 20초만 볶아주면 완성입니다. 야, 비주얼 진짜 대박이죠. 그냥 중국집 비주얼이 나온다니까요. 남은 소스까지 싹싹 긁어서 올려주고 파는 그냥 데코로 올려준 거니까 없어도 됩니다.
와, 완전 거의 깐풍기나 다름없죠. 진짜 신기하게 집에서 했는데 중국집 맛이 나요. 이게 이 여경래 셰프님 소스가 웬만한 동네 중국집보다 훨씬 맛있었어요. 사실 기름도 제가 아까 많이 안 썼잖아요. 진짜 집에서 해볼 만한 레시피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얼마 전에 유행했던 파닭전을 뒷다리살로 해보면 어떨까 해서 만들어봤는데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고기는 200g, 소금 한 꼬집, 굴소스 한 스푼, 미림 2스푼, 후추 뿌려서 잘 섞어줍니다. 이대로 딱 10분만 둘게요. 광장시장에서 진짜 맛있는 양파간장 알려드릴게요. 양파 4분의 1개, 청양고추 하나 썰어주고 간장 4스푼, 식초 2스푼, 물 4스푼, 설탕 4분의 1스푼, 참치액 반 스푼만 넣어서 잘 섞어주면 이거 진짜 맛있어요. 대파 한 대, 청양고추 2개 썰어서 고기에 넣어주고 감자 전분 7스푼 넣어주세요. 여기에다 물은 그냥 조금씩 부어가면서 전분이 고기랑 끈적하게 섞이기만 하면 됩니다. 얘는 팬을 먼저 달구시면 안 돼요. 너무 빨리 익기 때문에 뭉쳐버려요. 미리 깔아서 모양을 잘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불을 켜서 중불로 맞춰주세요. 꾹꾹 눌러주면서 붙여주다가 앞뒤로 흔들어 봤을 때 부드럽게 왔다 갔다 하면 뒤집어줍니다. 붙이다 보면 아무래도 고기랑 채소 때문에 물이 좀 생기는데 중간중간 키친타올로 닦아주시면 훨씬 더 바삭해져요. 저는 자주 뒤집어주면서 타는지 안 타는지 확인해줘야 실패가 없습니다.
자, 이제 먹어볼게요. 이게 비주얼은 진짜 좋아요. 두께가 완전 두툼합니다. 이거 이 양파랑 고추랑 같이 올려가지고 푹 찍어서. 와, 이게 진짜 신기한 게 대파랑 청양고추가 들어갔잖아요. 파전이랑 육전이랑 같이 먹는 느낌이 나요. 되게 신기한 맛이네. 아, 근데 정말 맛있습니다. 이 광장시장표 양파간장은 꼭 해보세요. 모든 전에 잘 어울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뒷다리살로 일주일 저녁 식단 만들기가 끝이 났는데요. 사실 요리를 자주 안 하면 사 먹는 게 더 가성비가 좋을 수도 있고 시간적으로도 더 효율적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왜 우리는 정말 힘들 때 집밥 생각이 납니까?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맛있게 건강하게 요리해보시면 분명히 큰 의미가 있을 거예요.
끝.